엉덩이는 안 돼. 응?
안녕. 안녕. 괜찮아, 괜찮아. 아, 이쁘다.
아니야, 먹는 게 아니고 넣어줘야지.
넣어줘.
응. 커서 어, 아빠가 도와주실 거야. 어, 하나 넣는다.
이나, 하나. 봐봐.
아이고, 조심, 조심.
아, 뭐야?
손으로 주랬잖아, 엄마가.
그냥 엄마, 그냥 엄마가 줘.
앉아봐, 괜찮아. 얘네는 초식동물이야.
그냥 안 돼.
실망시키질 않아.
내가 이렇게
손으로 줘야 된다니까.
사실
응.
어, 용감해.
귀여워.
아, 위.
배부른 친구를 좋아하지. 야, 안 먹으면 되잖아. 그래야지 조금씩 먹잖아.
중간에
위에서 준다 그래, 위에서.
나
아, 그렇지. 갈기스. 어, 폭신폭신해?
어.
폭신폭신해?
어, 아빠도 만져봐, 엄마.
아빠도 만져봐. 그래, 여기 봐.
아빠 어디 다 얻었다. 누가 네잎클로버랑 세이비를 찾았어요? <laughs> 세이비가 엄청 많았는데, 오, 네이비도 네잎클로버도 찾았어요.
네잎클로버도 찾았어요.
네잎클로버도 찾았어요. 너무 너무 결혼할 것 같아요, 진짜.